요양원 얘기만 나오면 사람 얼굴이 먼저 변합니다. 아무도 소리 지르지 않습니다. 아무도 화를 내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 자리에 앉아 있는 나는 이상하게도 혼자가 됩니다. 조금 전까지만 해도 웃고 있던 얼굴들입니다. 반찬이 짜다 싱겁다 말하던 얼굴들. 누가 결혼했다더라, 누구네 손주가 대학 붙었다더라. 그런 얘기로 시끌벅적하던 얼굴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요양원 그 네 글자가 나오는 순간 눈빛이 달라지고 말수가 줄고 공기가 식습니다. 누군가는 컵을 들어 물을 마시고 누군가는 핸드폰을 꺼내 화면을 들여다봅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서 바쁜 척하는 얼굴들. 그때 알게 됩니다. 아, 이 얘기는 나를 위한 얘기가 아니구나. 나를 빼고 이미 정해진 얘기구나. 요양원이라는 단어 앞에서 나는 갑자기 투명인간이 됩니다. 말을 걸어도 대답이 늦고 눈을 마주쳐도 시선이 빗나갑니다. 내가 뭘 잘못한 것도 아닌데 왜 나만 구석에 앉아 있는 기분일까요? 모두가 나를 걱정한다고 말하는데 정작 나는 외로워집니다. 그게 가장 이상한 일이었습니다. 사실 그 전까지는 정말 평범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이불을 갭니다. 세수하고 밥 차리고 설거지하고 옷 갈아입고 동네 한 바퀴 돌고 슈퍼 들러서 우유 사고 은행 가서 통장 정리하고 집에 돌아와서 TV 켜고 저녁 되면 또 밥 짓고 또 설거지하고 그렇게 하루가 지나갑니다. 매일 똑같지만 불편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익숙해서 좋았습니다. 물론 무릎이 조금 아프긴 했습니다. 계단 오를 때 손잡이를 꼭 잡아야 했고 날씨가 흐리면 관절이 쑤셨습니다. 하지만 걷지 못할 정도는 아니었습니다. 약은 먹고 있었지만 혼자 병원 갈 수 있었고 장도 혼자 볼 수 있었습니다. 가끔 깜빡하는 일도 있었습니다. 안경을 어디 뒀는지 리모컨을 어디 놨는지. 하지만 그건 젊은 사람들도 다 그런 거 아닙니까? 누구나 가끔 깜빡할 수 있는 거지 그게 병은 아니지 않습니까? 사람들은 말합니다. 그 정도면 아직 괜찮지. 우리 엄마보단 나은데. 아직은 혼자 사실 만하네. 나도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아직은 괜찮다고. 조금 불편하지만 살만하다고. 누구한테 짐 되는 것도 아니고 도움 청하는 것도 아니니까. 그래서 더더욱 요양원 이야기가 뜬금없게 느껴졌습니다. 난 아직 멀쩡한데, 난 아직 혼자 밥 먹고 혼자 씻고 혼자 살 수 있는데 왜 갑자기 그런 얘기가 나오는 걸까요? 뭔가 잘못 본 건 아닐까요? 내가 모르는 사이에 내가 그렇게 늙어버린 걸까요? 거울을 봅니다. 주름은 있지만 웃을 수 있고 허리는 굽었지만 걸을 수 있습니다. 나는 아직 살아 있습니다. 그런데 왜 사람들은 나를 이미 끝난 사람처럼 대하는 걸까요? 요양원 얘기는 항상 이렇게 시작합니다. 어머니 요즘 힘드시잖아요. 힘들다고 말한 적 없는데 그쪽에서 먼저 힘들다고 말합니다. 혹시 다치실까봐 걱정돼서요. 다친 적도 없는데 다칠까봐 미리 걱정합니다. 미리 알아두는 게 나을 것 같아서요. 아직 아무 일도 없는데 미리 준비해둬야 한답니다. 누구도 불편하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누구도 짐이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누구도 이제 그만 모시겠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모두 걱정이라는 이름으로 포장합니다.
효도라는 이름으로 설명합니다. 어머니를 위한 거라고, 더 나은 선택이라고, 전문가가 있는 곳이 안전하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더 아픕니다. 걱정이라는 말 뒤에 이미 결론이 있다는 걸 나는 너무 많이 봐왔거든요. 걱정돼서 병원 모시고 갔어요. 그 말 뒤에는 입원이 있었습니다. 걱정돼서 집에 도우미 불렀어요. 그 말 뒤에는 감시가 있었습니다. 걱정돼서 같이 살자고 했어요. 그 말 뒤에는 눈치가 있었습니다. 그러니 이제 걱정이라는 말을 들으면 무섭습니다. 그 말 뒤에 뭐가 숨어 있을지 알 수가 없으니까요. 나를 위한 걱정인지 나를 치우기 위한 걱정인지 구분이 안 됩니다. 가만히 앉아서 듣고 있으면 내가 걱정거리인 것 같습니다. 내가 문제인 것 같습니다. 내 존재 자체가 누군가에게 부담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걱정한다는 말이 고맙지가 않습니다. 오히려 미안해집니다. 내가 늙어서, 내가 약해져서, 내가 느려져서 미안합니다. 신기한 게 뭔지 아십니까? 요양원 얘기가 나오면 그날 대화가 길어지지 않습니다. 아무리 일요일 점심이어도, 아무리 명절이어도, 아무리 오랜만에 모인 자리여도 그렇습니다. 요양원이라는 단어가 나오는 순간 사람들은 급하게 자리를 뜹니다. 누군가는 갑자기 전화를 받으러 나갑니다. 누가 전화했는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일단 나가야 합니다. 누군가는 설거지를 핑계로 자리를 뜹니다. 조금 전까지는 나중에 할게요 하던 사람이 갑자기 부엌으로 갑니다. 누군가는 아이를 데리러 간다고 말합니다. 아이는 아직 학원도 안 끝났는데 말입니다. 다들 바쁜데 나만 한가합니다. 다들 할 일이 많은데 나만 할 일이 없습니다. 그때 깨닫습니다. 아, 이 자리는 내가 빠져야 편해지는 자리구나. 내가 없어야 진짜 얘기가 시작되는구나. 그래서 나도 자리를 뜹니다. 화장실 간다고, 약 먹어야 한다고, 머리가 아프다고. 거짓말입니다. 그냥 그 자리에 더 있기가 괴롭습니다. 문을 닫고 방으로 들어갑니다. 벽 너머로 소리가 들립니다. 조금 전까지 조용하던 거실에서 갑자기 대화가 시작됩니다. 웃음소리도 들립니다. 내가 없으니까 편해진 겁니다. 내가 없으니까 할 얘기를 하는 겁니다. 나는 방 안에 앉아서 그 소리를 듣습니다. 무슨 말을 하는지는 안 들려도 괜찮습니다. 어차피 나에 대한 얘기일 테니까요. 결정은 항상 그들끼리 합니다. 내가 없는 시간에 서류를 봅니다. 내가 없는 시간에 비용을 비교합니다. 내가 없는 시간에 날짜를 정합니다. 누가 전화해서 상담을 받고, 누가 직접 가서 둘러보고, 누가 인터넷에서 후기를 찾아봅니다. 모든 게 내 인생에 대한 얘기인데 나는 그 자리에 없습니다. 나는 결과만 듣습니다. 알아봤는데 여기가 제일 좋대요. 시설도 깨끗하고 사람들도 친절하대요. 식사도 잘 나오고 프로그램도 많대요. 누가 알아봤는지는 말하지 않습니다. 어디서 들었는지도 말하지 않습니다. 그냥 좋대요라고만 합니다. 이게 어머니한테 제일 좋아요. 누가 정했습니까? 누가 뭐가 나한테 좋은지 압니까? 나보다 나를 더 잘 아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요즘 시설이 정말 잘 돼 있어요. 시설이 좋으면 뭐 합니까? 내 집이 아닌데, 내 방이 아닌데, 내 이불이 아닌데. 좋다는 말이 왜 이렇게 멀게 들리는지 모르겠습니다. 그 사람들은 진심으로 나를 위한다고 믿습니다. 나도 그걸 압니다.
거짓말하는 게 아니라는 것도 압니다. 정말로 나를 걱정해서 정말로 나를 위해서 알아본 거라는 것도 압니다. 그런데 왜 이렇게 외로울까요? 왜 이렇게 쓸쓸할까요? 아마도 이유는 이겁니다. 그들은 나를 위한다고 하지만 나에게 묻지는 않습니다. 나를 생각한다고 하지만 내 생각은 궁금해하지 않습니다. 내가 뭘 원하는지, 내가 뭐가 무서운지, 내가 뭐가 슬픈지 아무도 묻지 않습니다. 그저 이게 좋아요라고 말할 뿐입니다. 그리고 나는 고개를 끄덕여야 합니다. 고맙다고 말해야 합니다. 거부하면 고집센 노인이 되고 망설이면 철없는 사람이 됩니다. 그래서 나는 아무 말도 하지 않습니다. 이상합니다. 아직 숨쉬고 있습니다. 아직 밥 먹고 있습니다. 아직 걷고 있습니다. 아직 생각도 하고 아직 말도 하고 아직 웃기도 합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나를 이미 다음 단계로 옮겨 놓으려 합니다. 마치 이 집에서의 나는 임시였던 것처럼, 마치 이 삶은 이미 끝난 것처럼, 마치 내일은 없는 것처럼. 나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느리긴 하지만 움직입니다. 잊긴 하지만 기억합니다. 약하긴 하지만 살아 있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내 지금을 보지 않습니다. 내가 할 수 있는 걸 보지 않습니다. 오직 내가 못하는 것만 봅니다. 내가 위험할 수 있는 것만 봅니다. 계단에서 넘어질 수도 있다고 합니다. 아직 넘어진 적 없는데 말입니다. 가스를 잊을 수도 있다고 합니다. 한 번도 잊은 적 없는데 말입니다. 혼자 있으면 위험하다고 합니다. 평생 혼자 있었는데 말입니다. 그들의 눈에 나는 이미 할 수 없는 사람입니다. 도움이 필요한 사람입니다. 위험한 사람입니다. 내가 아무리 괜찮다고 말해도 안 믿습니다. 내가 아무리 할 수 있다고 해도 안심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나는 점점 정말로 할 수 없는 사람이 됩니다. 그들이 믿지 않으니까 나도 나를 믿지 못하게 됩니다. 혹시 내가 틀린 걸까요? 혹시 내가 모르는 사이에 내가 정말 위험한 사람이 된 걸까요? 거울을 봐도 잘 모르겠습니다. 이 사람이 나인지 아니면 그들이 말하는 그 위험한 노인인지. 사실 말하고 싶은 게 없었던 건 아닙니다. 조금만 더 집에 있고 싶다. 이 말을 하고 싶었습니다. 이 집이 좋다고, 이 방이 편하다고, 이 창문으로 보이는 풍경이 익숙하다고 말하고 싶었습니다. 혼자서도 아직은 괜찮다. 이 말도 하고 싶었습니다. 느리지만 할 수 있다고, 불편하지만 살만하다고, 도움 없이도 버틸 수 있다고 말하고 싶었습니다. 짐 되고 싶지 않다. 이 말이 제일 하고 싶었습니다. 미안하다고, 폐 끼쳐서 죄송하다고, 그래도 조금만 더 여기 있게 해달라고 말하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그 말들은 입 밖으로 나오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 말을 하는 순간 나는 고집 센 사람이 되니까요. 현실을 모르는 사람이 되니까요. 자식들 생각은 안 하는 사람이 되니까요. 그래서 참았습니다. 삼켰습니다. 혼자 삭였습니다. 밤에 잠이 안 와서 천장을 봅니다. 하고 싶었던 말들이 목에 걸려 있습니다. 눈물이 나올 것 같아서 이불을 뒤집었습니다. 아침이 되면 괜찮은 척합니다. 아무렇지 않은 척합니다. 응, 알았어 하고 대답합니다. 그게 자식들한테 덜 미안한 방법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게 덜 짐 되는 방법이라고 믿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생각해보면 그게 정말 맞는 방법이었는지 모르겠습니다. 말하지 않아서 더 서로 멀어진 건 아닐까요? 참아서 더 서로 오해한 건 아닐까요?
결국 통보를 받습니다. 다음 주 화요일이요. 준비물은 이거랑 이거요. 오전에 모시러 올게요. 날짜와 시간과 준비물, 모든 게 정해져 있습니다. 내가 끼어들 틈이 없습니다. 그 순간 나는 고개를 끄덕입니다. 싫다고 하지 않습니다. 울지도 않습니다. 소리 지르지도 않습니다. 그냥 알았다고 말합니다. 응, 알았어. 짧게 대답합니다. 이미 선택권이 없다는 걸 알고 있었으니까요. 거부해봤자 달라질 게 없다는 걸 알고 있었으니까요. 울어봤자 미안해질 뿐이라는 걸 알고 있었으니까요. 그래서 조용히 받아들입니다. 시키는 대로 합니다. 짐을 쌉니다. 옷을 개고 약을 챙기고 사진을 고릅니다. 평생 모아온 것들 중에서 가져갈 것과 두고 갈 것을 나눕니다. 이상하게도 가져갈 게 별로 없습니다. 평생을 살았는데 손에 들고 갈 게 가방 하나입니다. 그게 제일 슬펐습니다. 내 인생이 이렇게 가벼웠구나. 이렇게 작았구나. 마지막 밤 잠이 오지 않습니다. 이 방에서 자는 마지막 밤, 이 이불을 덮는 마지막 밤, 이 창문을 보는 마지막 밤, 모든 게 마지막입니다. 요양원이 무서운 게 아니었습니다. 시설이 나빠서도 아니었습니다. 사람들이 불친절해서도 아니었습니다. 가장 아팠던 건 내 인생이 내가 없는 자리에서 정리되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내 삶에 대한 결정을 남들이 했다는 것, 내 의견은 중요하지 않았다는 것, 나는 그저 옮겨지기만 하면 되는 존재였다는 것, 그게 제일 아팠습니다. 혹시 이야기가 당신 이야기처럼 들렸다면 당신만 그런 게 아닙니다. 혹시 지금 당신도 그 자리에 앉아 얼굴들을 보고 있다면 당신 잘못이 아닙니다. 혹시 지금 당신도 말하지 못한 말들을 가슴에 품고 있다면 늦지 않았습니다. 당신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당신은 아직 여기 있습니다. 당신의 목소리는 아직 들릴 자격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남깁니다. 당신은 요양원 얘기 언제 처음 들으셨나요? 그리고 그때 당신은 무슨 말을 하고 싶으셨나요? 지금까지 시니어 라디오 요양원 얘기만 나오면 가족 얼굴이 달라진다였습니다. 당신의 이야기가 궁금합니다. 당신의 목소리를 들려주세요.